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방탄소년단의 신곡 Yet to Come의 뮤직비디오가 공개되었습니다. 팬이라면 이 뮤직비디오를 보고 어? 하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울컥하는 장면도 있었을 텐데요. 오마주 장면 간단 정리입니다. 먼저 뮤비의 시작에서 나오는 정국의 손동작은 화양연화 세계관을 여는 프롤로그에서 나온 손동작과 일치합니다. 그리고 정국은 You Never Walk Alone 이라고 쓰여있는 오래된 놀이기구 앞에 놓여집니다. 이 역시 봄날에서의 정국의 모습과 일치합니다. 진이 보고 있는 커다란 조각상은 피땀 눈물에서 진이 보았던 조각상과 유사합니다. 또한 진이 뒤에서 뷔의 눈을 가리고 다시 보여주는 동작 역시 피땀 눈물에서 뷔가 진의 눈을 가린 동작과 같습니다. RM이 뒤로 하고 있는 컨테이너 뒤에 쓰인 20219라는 숫자 역시 화양연화 세계관에서 볼 수 있었던 컨테이너 넘버입니다. 뷔가 두 손가락으로 카메라 앵글을 맞추는 모습은 봄날의 뷔와 같습니다. Yet to Come의 지민은 봄날 핑크머리 지민과 완벽하게 같은 동작을 보여줍니다. 여기까지 그 전의 내용을 그대로 가져온 것이라면 이후부터는 일부러 대비되게 가져온 것입니다. 화양연화 세계관에서 피아노는 슈가를 상징하며 피땀 눈물에서도 슈가는 피아노를 치는 모습을 보이는 등 슈가는 유독 피아노와 함께하는 모습을 많이 보였는데요. 그동안 선보였던 불타버린 피아노, 외로운 피아노와 달리 Yet to Come의 슈가는 꽃이 가득한 피아노 위에 올라서는 자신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짐을 싣는 차 안에 올라탔던 10대의 방탄소년단은 이제 제법 자라서 7명이 다 들어가기엔 빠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화양연화 속 소년들이 성장하였습니다. 노란 버스는 방탄소년단 모두가 기뻐하며 달려가는 노란 버스는 방탄소년단의 데뷔곡 No More Dream에서 나타난 노란 스쿨버스를 연상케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탄 방탄소년단의 모습, 익숙한 배치입니다. 바로 봄날 기차 안에서의 모습과 같은데요. 봄날에서의 멤버들의 표정은 마치 누가 강제로 데려온 듯 낯설어하기도 하고 신나하기도 하고 무겁기도 하고 의문이기도 했지만 현재 방탄소년단의 모습은 모두 편안한 모습으로 웃고 있어 정확히 대비가 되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데뷔 당시의 버스에 들어가 진정한 봄날을 맞은 걸까요? 페스타 사진 주제 중 그 전 방탄소년단의 모습을 따라한 것들이 있었는데요. 그것이 Yet to Come의 힌트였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추억에 잠긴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